안녕하세요. 퇴근하고 배가 너무 고파서 편의점 왔어요. 편의점 꿀조합 먹을 거예요. 먼저 스파게티 라면 사골. 다음은 치즈를 사야 해요. 종류는 상관없어요. 그냥 막 담고 소세지도 샀어요. 기분이 너무 좋아서 날아갈 것 같아요. 국물 떡볶이도 샀어요. 얼박사도 만들 거예요. 박카스가 숨어있네요. 키조는 작아서 고달파요. 뭐 이래 많이 샀냐고 사장님이 놀랬어요. 짜잔, 이제 만들어 볼게요. 국물 떡볶이 먼저 만들어요. 저는 밀떡이 좋아요. 아주 예쁜 빨강색이네요. 물 넣고 전자레인지 돌리려다가 뚜껑은 거드라해서 시원하게 벗겼어요. 다음은 스파게티 만들어요. 물 붓다 튀겼는데 뜨거워서 돼지는 줄 알았어요. 사이다 얼박사 같이 부어줍니다. 오마나 오마나 넘치려는 걸 간신히 막았어요. 저는 괜찮으지 않아 보여요. 떡볶이에 스파게티면 넣어주고 소세지 곱게 잘라서 넣어줘요. 치즈까지 넣고 전자레인지 1분이면 게맛돌이 꿀조합 완성입니다. 이제 얼마나 뒤집어지게 맛있는지 야무지게 먹어볼게요. 푸르륵 짭짭 푸르륵 짭짭. 맛 좋은 라면이 아니라 떡볶이 먼저 먹네요. 뒤집어지게 맛있어요. 라면이 있어서 세상 살맛나. 다음 꿀조합은 여러분의 추천받아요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터 누르세요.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요? 저 편의점 음식 잘 안 먹었는데 이젠 사랑하게 될 것 같아요. 둘이 가면 싸우니까 꼭 혼자 가서 다 드세요. 나느냐 평화주의자. 아 뜨거, 또 돼질 뻔했어요. 여러분, 제 먹방 좋아해주셔서 감사해요. 관심 많이 주세요. 저는 관심을 먹고 자라는 관종녀입니다. 감사합니다. I love you.